안녕하세요. 쓴맛 없고 달달한 제철 무와 배추로 고소한 뭇국 끓여보세요. 고기 넣지 않아도 진한 맛이 나는 뭇국을 끓일 수 있습니다. 무를 채 썰어주세요. 배추를 0.8cm 너비로 채 썰어줍니다. 파를 둥글게 썰어주세요. 냄비에 손질한 국물용 멸치 15마리 넣고 센 불로 1분 볶습니다. 1분 후 물 1.3L, 건다시마 한 조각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여주세요. 팔팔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고 8분 더 끓입니다. 끓이는 동안 날콩가루 5큰술, 들깨가루 듬뿍 1큰술 섞어주세요. 8분 후 육수 재료 건져냅니다. 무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고 5분 더 끓입니다. 5분 후 센 불로 켜고 된장 1큰술 풀어 넣습니다. 다진 마늘 1큰술, 멸치액젓 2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배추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뚜껑 닫지 마세요. 팔팔 끓으면 골고루 섞은 뒤 거품 걷어냅니다. 중약불로 낮추고 들깨가루, 콩가루를 골고루 뿌려주세요. 절대 섞거나 건들지 않습니다. 그대로 뚜껑 닫고 아주 약불로 낮추세요. 15분 익힙니다. 15분 후 센 불로 켜고 대충 섞어주세요. 파 넣고 1분 끓입니다. 맛보고 입에 맞게 굵은 소금으로 간 맞춰주세요. 저는 3분의 1 큰술 넣었습니다. 소금 넣고 30초 더 끓이면 오늘 요리 끝! 무, 배추, 콩가루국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